어려서부터 어머니와 제게 폭력을 행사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라 심신이 늘 불안정했습니다. 그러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한 지 삼십 년이 됐는데 남편도 양극성 장애가 있어 조증일 때도 있고 우울증이 올 때도 있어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잔금 치를 것도 많고 빚만 쌓여가니 그걸 나몰라라 할 수도 없어서 제가 식당이며 공장이며 닥치는 대로 일을 해 갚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저도 몸이 좀 안 좋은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지 참 걱정이 많습니다. 저는 이제는 시선의 이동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예전에는 부모로부터의 그런 아픔들, 그리고 또 지금은 남편 때문에 고생했던, 지금 내가 바라보는 시선들이 내가 아니라 다른 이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나를 바라보면서 나에게 쉼과 또 상처의 치유와 어, 그런 시간이 필요해 보여요. 저는 그래서 이런 미션 드릴게요. 미션은 상담하기입니다. 우선은 우리 사연자분의 상담이 필요할 거고 그와 함께 남편의 상담도 필요해 보입니다. 상담을 넘어서서 병원 치료, 심리 상담 등으로 넘어가셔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 같고 어, 지금 시점에서 가장 필요해 보이는 건 시선이 이제는 남편, 뭐 아이, 뭐 부모가 아니라 나를 위해 조금 더 이기적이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싶네요.